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23일 수요일입니다. 무화과 두 광주리. 예레미야 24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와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우리를 향한 평안과 희망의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바벨론의 침공으로 왕과 방백들과 고관들이 포로로 붙잡혀갔고 성전과 왕궁에 있던 보물들은 탈취당했으며 유능한 일꾼들도 모두 사로잡혀갔습니다. 유능한 일꾼들도 모두 사로잡혀갔습니다. 이로 인해 예루살렘에는 비천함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폐허와 절망 가운데서 무화과 광주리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때가 되면 그 백성을 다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않으며 심고 뽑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고난은 끝이 아닌 과정입니다. 4절부터 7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고난 중에 있는 자기 백성을 지극히 사랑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들을 가르쳐 이 좋은 무화과라고 하시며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겠다고 하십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함으로 결국 그들을 백성으로 삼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고 하십니다. 자기 백성과의 언약을 잊지 않고 은혜 위에 은혜를 거듭하여 베푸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도 사랑으로 인도하고 회복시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빚어내실 것입니다. 4절부터 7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탐스럽고 보기 좋은 무화과는 바벨론에 붙잡혀 간 사람을, 상태가 좋지 않아 먹을 수 없는 무화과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을 상징합니다. 예루살렘에 남아서 나는 죄가 없어서 화를 면했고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은 하나님께 벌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 이들의 해석을 완전히 뒤집는 말씀입니다. 삶이 편안한지 혹은 고생스러운지 신앙을 평가할 수 없습니다. 신앙 평가의 기준은 말씀에 대한 순종입니다. 8절부터 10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거짓 선지자의 말에 안심하면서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예레미야의 말을 거절했던 이들이 바벨론의 포로 신세를 면하여 예루살렘에 남았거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살아남았을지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추격하여 치욕을 당하게 하시고 칼과 기근과 염병을 보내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없이도 악을 행하면서도 회개할 필요를 모르면서도 잘 사는 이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찢으시더라도 다시 싸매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어떤 처분이든 따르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는 나이지리아 주지사 선거 기간 동안 그리스도인들이 희생당하고 있다. 이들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당선된 지도자들이 그리스도인들과 무슬림의 긴 화해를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해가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